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스타코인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아스타코인을 말씀드렸을 때 기법상 이 추세를 깨주지 않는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기법의 하단선에서 반등을 시작한 이후로 조정 파동이 한 번, 그리고 첫 번째 지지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이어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추세 자체가 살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스타코인이 더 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에 현재와 같은 자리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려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때는 크게 두 가지 정도를 고려하시면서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첫 번째가 거시경제의 상황, 그리고 두 번째는 아스타코인 자체의 추세입니다. 대체로 이 둘은 크게 상관관계를 이루고 있는데, 조금 더 힘이 강한 쪽으로 본다면 시총이 낮은 코인들일수록 이 추세의 강도에 따라서 가격은 한동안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매매 전략에 세울 수 있다면 경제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단기간 수익을 내는 것은 충분히 가능해요. 하지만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세가 힘있게 받쳐지려면 이 경제 침체에 대한 여러 가지 요소를 반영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커다란 타이틀로 알고 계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스타코인 얼마나 더 상승을 해줄 수가 있을까? 그리고 현재 상황은 어떤 흐름이고 타점을 잡아야 된다면 어디서 또 공략을 하는 게 가장 좋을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맨 뒤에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돈을 근본적으로 잃지 않을 수가 있는지 저만 알려드릴 수 있는 개인적인 팁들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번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내공도 함께 쌓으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100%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아스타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추세를 따라 가격이 지금 형성을 하고 있어요. 추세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기법의 이 주요 심리 지지선들을 잘 지켜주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그게 어디였어요? 첫 번째 지지 구간에서 반등을 해줄 때 이틀 전에 가장 좋았던 매수 타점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공략을 할 수 수 있었다면 못해도 11% 이상은 수익 중일 겁니다. 하지만 그런 타점은 지금 지나갔고 지금으로서 중요한 거는 실시간 가격에서 앞으로의 단기적인 방향성은 어디로 흘러가 줄 수가 있을 것이냐, 이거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따라서 당장의 중요한 파악은 단기 추세의 방향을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자, 같이 볼게요. 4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 골든 크로스 이후에 추세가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어요. 매수 추세입니다. 흐름 자체는 4시간 봉에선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지만 어느 한 가지만 완벽하게 참고를 하기보단 1시간 봉 이하로도 여러 가지 타임 프레임 봉을 참고를 해야 돼요. 그래야 방향성이 뚜렷하게 잡히겠죠. 자, 1시간도 볼게요. 1시간도 마찬가지로 탄탄한 매수 추세. 하지만 지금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선과 중앙선이 수렴을 했죠. 이렇게 세 가지 선들 거리가 가까워지게 되면 추세의 강도, 즉 힘 자체는 매우 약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이러면 30분도 봐야 되겠죠. 자, 30분을 보시게 되면 완벽하게 수렴을 하면서 기법의 하단 지지까지 이탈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현재는 이탈한 이 지지선이 저항선이 되어주기 때문에 여기서 양봉으로 출발을 하고 있지만 맞고 다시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데드 크로스가 나오겠죠. 그러면 1시간 봉에서도 데드 크로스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따라서 정확한 방향성을 체크해보기 위해서는 앞으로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흐름을 보는 게 더 정확하지만 지금 판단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다? 현재 이 230원을 돌파해주지 못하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돌파에 성공해준다면 다시금 매수 추세가 유지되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따라서 우리는 각각 위와 아래서 잡을 수 있는 타점들이 나오게 되는 건데 위에서는 어디서 잡을 수 있냐? 못해도 233원 이상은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15분 봉에서도 골든 크로스를 유지해주고 있다면 그때는 우리가 위에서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이 되는 거고요. 돌파해주지 못하고 하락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아래에서 잡아야 되는데 아래에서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디예요? 1시간 봉에서의 마지막 지지선, 가격은 226원이다. 여러분들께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빠르게 대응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바로 아래에서 노려볼 수 있는 지지 구간은 여기가 맞지만 영상을 보실 시점에는 보통은 저녁 혹은 늦은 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하락이 진행 중이다? 여기를 쉽게 깨트릴 확률이 매우 커요. 그러면 좀 더 아래에 있을 텐데 그 아래에서 잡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죠. 4시간 봉에서의 중앙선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가격은 220원. 이렇게 타점을 잡는 방법은 너무나도 쉬운데 가장 지키기 어려운 건 그 타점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원칙 매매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습관으로 만들어야 여러분들 수익을 꾸준하게 불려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영상을 보셨을 때 가격이 위든 아래든 너무 달라져 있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는 즉각적으로 신호를 정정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이 신호를 참고하시면서 정확한 타점에서 함께 대응을 해 나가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부터는 제가 지금 시장에 맞는 내용과 부족함 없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의 고정 내용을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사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제가 지난주에도 하루 내내 강조를 해드렸던 내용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 돈을 근본적으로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 방법은 자기 자신만의 원칙을 기르는 일이라고. 시장이 지금과 같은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우고 마인드를 어떻게 장착해야 되는지에 따라 누구한테 어떤 교육을 어떤 코칭을 받아야 하는지에 따라서 이 마인드셋이나 원칙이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결과를 크게 좌우할 거예요. 제 계좌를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저도 손실 봐요. 냉정하게 손절할 거 다 쳐냈습니다. 아마 보유 종목이 몇 안 되는 건 처음 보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락이 더 깊어지기 전에 미리 잘라낼 수 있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제 스스로가 판단하고 대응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저는 저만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제 맘대로도 밀어넣는 확실한 손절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이 다음의 마인드가 뭐냐? 선물로 하락장을 대응하겠다. 아니면 현물은 여기가 마지막 지지 구간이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이 전략을 써야겠다. 이런 다음 준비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런 판단이나 대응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직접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지금 시장에 필요한 마인드, 지금 해낼 수 있는 매매 원칙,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뭐 여기서 반등할 수 있고 어떤 코인은 뭐 얼마까지 갈 수 있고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직접적인 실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스스로가 직접 성공적인 매매를 해나갈 수 있도록 이 방향을 잡아드리고 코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선 결국엔 이런 경험들을 내공으로 승화하고 데이터화시켜서 매매 원칙으로 바꿔나가는 사람들밖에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가 가장 손실이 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실력이 나도 모르게 제일 느는 타이밍이 바로 이때예요. 근데 이때는 누구나 흔들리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오히려 분기점이라 잘 된 겁니다. 내 실력과 감각을 가장 크게 키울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이런 공포감을 조성하는 시장, 파동이 존재하는 한 언제라도 항상 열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의 경험 따로, 하락장에서의 경험 따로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때 제대로 성장해서 매매 원칙과 확신을 키우고 나면 이번에 마이너스 40%에서 80% 가까이 손실 본 거 다음에는 10% 미만으로 끝납니다. 그러면서 다음에 열려있는 천장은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타점 잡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하고 어떤 마인드셋을 장착해야 되는지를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원칙이나 자신만의 매매 방법이 뚜렷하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7번 돈 드는 거 아니죠? 연락하기 편하시라고 연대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부러 문자로 받고 있는 겁니다. 선착순이지만 끝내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방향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운 시장 혼자서 기준 없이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함께 제대로 내공을 쌓아두셨다가 다음 상승장 때 제대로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 근간이 되는 이 내용 꼭 전달하고 싶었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독립적인 성장이 최종 목적입니다. 이번 시간 무엇 하나라도 번뜩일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앞으로도 최선 다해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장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중하신 분들 분명히 변화 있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긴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